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가운데 복된 하루 되신 줄로 믿습니다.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마가복음 3장 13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3장 13절부터 19절까지 봉독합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안인 시몬이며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할 12명의 제자를 예수님이 선발하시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원하는 자들을 부르셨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원하는 자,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이 하시려는 일들을 함께 할 만한 사람 12명을 고르셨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보여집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제자들을 선택하신 목적이라고도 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고 제자들을 선택을 하셨는데 왜 12명만 선택하셨을까요? 더 많은 사람들을 선택해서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말씀도 가르치고 또 전도도 하게 하고 귀신을 내쫓는 권능으로 일하게 해 주었으면 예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훨씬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열심히 많이 전할 수 있었을 텐데 왜 12명만 선택하셨을까요? 사도행전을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후에 가룟 유다를 대신하는 제자를 한 사람 결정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들이 모여서 이제 회의를 하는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시기 시작할 때부터 함께 했던 사람 중에 두 사람을 뽑아놓고 그들 중에 제비를 뽑아서 맛디아를 제자로, 가룟 유다를 대신하는 제자로 선택합니다. 맛디아를 뽑을 때 상황을 보면 예수님이 처음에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던 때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이 12명만은 아니었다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맛디아도 그때부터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인 겁니다. 그런데 이 12명만 제자로 특별히 선택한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나중에 예수님을 배반할 사람도 가룟 유다지요. 한 사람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사람들 중에 이 12명이 어떤 특별한 면이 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제자를 부르시고 선택하는 권한이 예수님에게 있고 예수님이 원하는 사람들을 부르셨다라고 했으니까 이 사람들은 분명히 예수님이 원하는, 예수님이 계획한 일들을 함께 할 만한 사람들로 예수님이 보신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선택한 이유, 요즘으로 말하면 회사에서 직원을 뽑는데 누구누구는 합격이고 누구누구는 불합격이다. 왜 합격이고 왜 불합격인지 그런 이유를 설명해 주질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냥 12명을 예수님이 선택하셨다라고만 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가 된 이유, 이 12명의 제자가 된 이유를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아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은 이 사람들이 어떤 특별한 재능이나 능력이 있는 사람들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면 평범한 어부였던 사람, 혹은 세리였던 사람, 열혈당이라고 불리는 과격단체 소속이었던 사람, 율법을 연구하던 사람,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섞여 있었습니다마는 그들 중 누구도 특별히 뛰어난 인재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사실 없는 것 같습니다. 왜 예수님은 이처럼 평범한 사람들을 제자로 부르셔서 그들에게 전도하라고 하시고 귀신을 내쫓는 권능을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하라고 하신, 왜 이 평범한 사람들을 뽑으셨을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후에 이 제자들이 이제 중심이 되어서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믿는 공동체가 모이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들이 중심이 되어서 예수님이 전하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기 시작했고, 이 제자들이 중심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 운동이 시작되는데, 성경은 이 제자들 중 그 누구도 자기에게 있는 권능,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능력을 자랑하는 사람은 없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제자들은 자기들이 다른 사람과 다를 것이 없는 평범한 사람들일 뿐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따르게 되었고 성령이 임하심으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분명히 알고 믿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의 지식이나 능력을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 이것이 제자들의 생각이었어요. 베드로나 요한이나 이 사람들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제사장들과 토론하는 내용들을 보면 그들도 산헤드린 공회에서 그 많은 율법학자들도 베드로나 요한이 학문이 없는 사람으로 알고 있다가 놀랐다 그러지 않습니까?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이루는 일꾼으로 자신들이 부름을 받은 것이지 무슨 특별한 능력이나 재주가 있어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 도움이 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제자들은 알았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능력을 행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귀신을 내쫓기도 하고 병자를 고치기도 했지만 그들 중 누구도 자기를 통해 나타난 능력을 자기 것이라고 자랑하는 사람이 없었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평범한 일상생활하고 있는 우리를 자녀로 부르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할 때 필요하면 능력이 나타나도록 역사해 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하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일꾼이라는 것을 증명해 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부르실 때 순종함으로 응답해야 되고 나는 쓰임을 받는 일꾼이고 도구일 뿐이지 내 힘이나 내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일하는 것처럼 생각하고 우쭐대면 가룟유다처럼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생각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결정하고 행동해서 결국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죽음으로 몰아넣는 그런 어리석은 선택을 할 수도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가룟유다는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 중에 하나의 대표적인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 이 유다는 자기가 원하는 것만 얻으려고 하다가 결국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예수님을 죽음으로 몰아넣는 마귀의 종노릇을 하고 말았습니다. 부름을 받았으면 나를 불러주신 분의 말씀을 따라 순종해야지 내 경험이나 내 지식, 내 생각, 내 의견을 앞세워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하려고 주장하면 결국 가룟 유다처럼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된다는 사실을 두려움으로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부르신 분은, 우리를 부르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됩니다. 순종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크신 사랑으로 오늘도 저희들을 부르시고 자녀로 삼으시며 인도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순종함으로써 아름다운 열매로 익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이 가정예배 시간에 여러분 모두 함께 다 같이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